멜론이나 유튜브에서 음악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할 때 어, 이렇게 그 동영상을 그러니까 배포하는 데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기획사가 되었든 어디든 간에. 그러면 거기다가 해킹, 뭐랄까, 그 복사 방지 기능을 애초부터 주어주고, 그래서 라이센스 정식적으로 판매, 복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데만 그것을 키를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한, 한 건당 복사할 때마다 어, 회사에 동시에 체크가 되고 일련 번호가 부여되고 시각이 표시됩니다. 그럼 멜론이나 유튜브에서 어떤 그 거기 구독자나 이게 그 사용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? 또 결제를 해야 되니까 그 사람 이름까지도 정확히 알 수 있는 겁니다. 회사에서도 어떤 다운로드 했을 때 그 사람 이름이 다운로드했다는 기록이 멜론이나 유튜브에 남아야 되겠죠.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복사 방지, 그래서 이제 회사의 허가를 받지 않으면 복사 방지가 그, 그, 이렇게 풀지 않는 이상, 그, 풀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어떤 기타의 다른 운영체제를 가진 이런데, 뭐 스마트폰에서도 가능하겠습니다. 스마트폰에서도 가능한데 해당되는 어떤 그 운영체제 프로그램이 있어요. 프로그램인데 어디선가 어, 접속을 하면 그 사람에게 일련 번호가 부여가 되고요. 그 사람은 컴퓨터, 컴퓨터를 통해서 아니면 해킹을 할 때 다른 어떤 좀비 피씨를 통해서 어, 해킹을 하는 경우도 있죠. 우회해 가지고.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일련 번호를 부여하고 회사가 일정 기준을 마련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어떤 정상적인 그 사용자가 아닌 필요 이상의 무엇을 한다라고 어, 감지하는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정도에 해가지고 적색불이 들어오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해킹에 대해서. 예, 그래서 어, 그에 따라서 단계별로 대응하고 좀 심각하다 그러면 차단을 시켜버리는 이런 식으로 어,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만이 아니라 기타의 모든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가능하다. 그, 그 사이 회사를 갖다가 홈페이지를 어, 들어온다. 그래서 폭발을 시키려고 그랬을 때 정상적인 사용자에게는 그 일련 번호가 부여되고 시각이 예, 다 체크가 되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어, 뭐, 어, 이렇게 예, 정확히 그 해당 당사자에게 일정 기준을 마련하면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로 적색불이 들어와서 그것을 어, 필요 이상의, 필요 이상의 무엇을 한다, 이상한 조치를 한다라는 그런 기준을 회사별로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거를 어, 사전 차단시켜주고 끊어버리는 겁니다. 통신을. 이쪽에서 전화 끊듯이 전화하듯이 끊, 끊잖아요. 그래서 스팸으로 처리하거나 그 사람의 적색, 적색으로 딱 표시하거나 다음에도 또 그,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어떤 수사 요청을 하거나 거기에 그 컴퓨터가 좀비 피씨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어, 그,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해킹에 대해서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. 적극적인 대응으로. 어, 어디, 저, 저, 더 정확하게는 이 좀비 피씨가 어디 인터넷 회사를 통해서 어, 들어오잖아요. 인터넷 망을, 뭐 보통 이제 자유면 체제 안에서 인터넷 망을 거쳐야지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럼 인터넷 서비스 회사가 있단 말이에요. 그 서비스에 해당 시각에 에, 그 서비스 회사들도 어, 해당 시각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인터넷 가입자에게 일련 번호를 어, 부여를 하고요. 자동 체크, 해당 시각에 어디 접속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, 물론 접속 기록에 대해서 음, 그, 그 불법인지는 모르겠는데 접속 기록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고, 그래서 해당 맞다면 해당 당사자의 소유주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개가 이제 일, 그 인터넷 서비스 제공하는데 그걸 이렇게 일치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의 해킹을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. 그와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이건 스마트폰에서도 가능하고요. 그래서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 네.